시작하겠습니다. 이 땅에서 고속도로를 만들고 한강다리를 놓고 머나먼 타국에서 외화도 벌어들이면서 나라의 경제발전에 이바지하시고 정의롭지 못한 정치 권력에 과감히 항거하여 민주적 정치체제를 수립하는 데 헌신하시다가 먼저 돌아가신 어르신들을 위한 묵념이 있겠습니다. 일동 묵상! 묵상 바로 정부 부처 관공서 어느 곳이나 할 것 없이 추모의 행사 때면 누구나 다 함께 부르는 노래입니다. 임을 위한 행진곡을 반주에 맞춰서 부르겠습니다.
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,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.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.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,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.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.